그래도 우리 김대중이나 노무현 대통령 같은 사람은 저는 지금 조건이 좋은 거고요.
아, 예.
뭐 그분은 뭐 아무 조직이나 뭐 아무것도 없었던 사람이 맨주먹으로 기득권을 누르고 당의 새로운 민주당을 만들어서 오늘의 민주당까지 가져온 분들이기 때문에 저런 분이 하는 것처럼 그분들이 뭐 진영이나 정파가 있었던 분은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런 면에서는 뭐 저는 그렇게 두려움은 없고 일단은 뭐 민주당의 구조가 지금 그러니까 개인의 사적인 인연이나 관계에 의해서 진영과 정파로 돼 있는 거고 그게 세력화돼 있고 그게 이제 운동권 중심 그리고 또 주류라는 이름의 세력으로 있는 거고 우리 같이 이제 일부 조금 남아있는 전문가 출신들은 그냥 이제 모래알처럼 따로따로 노니까 그냥 일단은 뭐 역학구조상으로 좀 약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제가 뭐 이제 세 번 중에 제일 많이 38표 받은 적이 있는데 38표 받을 때에도 나를 찍어준다는 사람의 전제 조건은 딱 있었어요.
네.
그거는 남한테 내가 지지한다고 얘기하지 말라는 게 전제 조건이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딴 사람에 비해서 공도 많이 들이고 정성을 다하니까 사람이기 때문에 동료 의원이기 때문에 미안한 마음에서 찍어준다고 그러는데 세력에 의해서 자기가 뭔가 좀 손해보고 피해볼 혹시 여기 되지도 않을 사람 괜히 찍었는데 또 될 것 같지도 않기도 한데 찍었다가 피해볼까 봐 하는 그런 의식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예. 어허. 네. 아하. 네.
그래서 전제 조건이 그러니까 확장력이 없잖아요. 된다고 그래 더 중간에 있는 사람이 더 찍을 텐데.
소위 샤이 노웅래가 38명이셨다는 얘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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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예.
본인을 드러내지 못하는.
그러니까 저한테 그 찍어준 사람의 남한테 얘기한 사람 딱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군가요?
예? 박정의원이라고요.
예, 예.
그거는 자기는 인연이 오래됐기 때문에 예?
아하, 네.
박정의원, 김영호 의원 정도가 좀 얘기를 했고요. 나머지는 그냥 전혀 얘기 안 한, 표출 안 했죠.
네.
예?
<laughs> 네, 네, 네.
남한테는. 자기만 아는 거죠.
아, 비주류의 서로네요.
자기만 알고 나도 알고. 근데 저보고 또 자꾸 전문 집단 출신이라고 또 비주류라고 그러니까.
네.
근데 그렇게 되면 낙인 찍기 주홍글씨를 매겨놓으면 더 입지가 작아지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는 이게 우리가 말하는 이 세력, 이게 진영이나 정파에 의한 걸 뛰어넘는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이게 간단한 일이 아니구나. 근데 이제 우리가 그렇게 사적 관계나 인연에 의한 그런 진영이나 정파, 이제 그걸 뛰어넘어야 되고, 뭐 결국에는 우리가 말하는 진보의 재구조와 이제 실력 있는 진보, 예?
네.
있는 실사구시하는 진보, 유능하고 강하면서도 유능한 진보 이렇게 가야만이 우리가 말하는 우리의 꿈과 소명인 집권 20년, 100년 정당으로 가는 건데 그런 면에서는 저 같은 제가 못하더라도 누군가 또 저 바톤 타치를 또 받아서라도 또 자꾸 져주고 뭐 일부러 지는 건 아니지만 실패하고 도전하고 또 실패하고 도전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감히 내가 노무현 대통령처럼 김대중 대통령처럼 성공할지 못할 수는 있지 못하지만 그렇지만 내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또 하면 되니까 그렇지만 끊기면은 못하니까 뭐 다 사람의 힘의 한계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거기에 내가 다다를 수 있으면 좋지만 내가 못 다다르더라도 그 중간 역할이라도 하는 건 누군가는 필요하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자꾸 또 도전해 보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최고위원도 그래서 이번에 뭐 딴 사람들은 요새는 최고위원을 선수가 없이 나오잖아요.
네.
막 나오죠.
네. 네.
초선이라고 막 나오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된 사람이 창피하고 망신당할까 봐 웬만하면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래서 뭐 이렇게 당 어려울 때 그래도 네 번이나 공천 받고 나온 사람이 어려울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예. 안 나가죠. 예.
뭐 그래도 앞장서서 그래도 딴 사람보다 더 경험도 있고 그리고 내가 뭐 한쪽 편드는 사람도 아니고 중심 잡고 하려고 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또 당에 대한 난 모태 민주당이거든요.
네.
태어나기 전부터 나는 민주당이었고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모태 신앙이 아니고 모태 신앙과 같은 거죠.
아하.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애정도 있고 그래서 저는 그냥 도전하고 또 실패하더라도 그거는 계속 해야 된다.
네. 네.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 뭐 조금 세력은 약하고 그래도 그냥 계속 한번 그래도 해보려고 합니다.
예. 네.
예.